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귀에 있는 흑돌 석점은 잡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뭐 잡혔죠. 그래서 흑은 요 잡혀있는 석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두느냐, 이 흑의 선택에 따라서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뭐 석점을 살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흑은 요렇게 단수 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게 수순이 좀 헷갈리는데 계속해서 그런 백이 따내고요. 뒤에서 단수를 쳐야죠. 왜냐면은 여기 두면 이제 단수 쳐서 이 한 점이 잡히니까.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칩니다. 또 이렇게 두지 않는 거는 요 한 점을 어쨌든 압박을 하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은 단수를 치는데 백은 한 집을 내자고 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냥 있는 거는 진짜 이렇게 두면은 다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데 그럼 이제 흑이 따내서 요 형태는 패가 나게 돼요. 계속해서 백이 따내더라도 위로 단수 치면은 이제 패가 나게 되고요. 또 흑이 여기서 멋지게 둔 거는 바깥쪽을 먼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뭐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둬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이것도 백이 여기를 먼저 두는 이유는 이거를 따내잖아요. 그런 찝고 이렇게 둬서 흑이 먼저 따내는 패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뒤에서 끊으면은 패가 나게 돼요. 이거는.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 흑은 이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여기에서는 정말 좀 바보같이, 이렇게 말하면 좀 거시기한데 바보같이 둬야 됩니다. 여기를 잇는 거예요. 이 백, 말도 안 되는 떡수 같아 보이지만 있는 게 지금 백은 흑돌 넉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교환을 해두는 순간 아까 옆에서 백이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사라졌죠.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서 단수를 치는 거예요. 계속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서부터는 사실 어떻게 둬도 백이 안 돼요. 이어도 안 되고요. 먹여쳐도 안 됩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이제 흑이 단수 치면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가운데 탁 두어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석점이 죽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더 키워서 죽여가지고, 이거 아주 모양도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사석작전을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정말 재미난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